여러분, 이태임 씨 남편이 구속됐다는 얘기는 들어보셨나요? 혹시 들어보셨다면 왜 구속됐나, 어떤 범죄를 저질렀나까지 잘 아시는 분 혹시 있을까요? 오늘은 이태임 씨의 남편이 왜 구속됐고 어떻게 처벌받았는지까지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됐을까 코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시원하게 고개 한번 숙이겠습니다. 드디어 처음으로 저에게도 이 광고가 들어왔는데요. 저와는 좀 어울리지 않는 오피스텔 분양 광고인데 이분이 또 이제 사연이 좀 있으세요. 과거에 뭐 사업을 좀 하시다가 좀 사기를 좀 당하셔서 좀 자기도 어려운 사정에 한번 빠진 적이 있다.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기도 하고 열심히 활동하라는 의미에서 광고를 어, 주고 싶다라고 하셔서 일단은 오피스텔 분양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. 시원하게 한번 광고 한번 보고 가시죠. 첫 광고를 찍으러 가는 길인데요. 그 전에 쪄 죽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덥네. 아, 죽겠다 진짜.
김 기자님?
창릉 신도시가 어디 있는 거죠?
상암동 끝과 창릉 신도시 끝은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사실상 서울입니다.
예.
그리고 저기 남쪽으로는 마곡지구랑 한강을 같이 마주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일산 쪽하고 마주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북쪽으로는 저기 삼송지구와 구파발을 마주보고 있는 서울에서 아주 요지인 그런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창릉 신도시를 만약에 <laughs> 여기에 투자를 하면은 뭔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다면?
예. 창릉 신도시는 블로그라든가 아니면 검색을 해보시면은 알 수 있겠지만 어, 국토부에서 비는 신도시입니다.
예. 예. 예.
그리고 주식도 그렇고 뭐든지 그렇겠지만 초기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.
예.
이십 년 전에 판교, 십 년 전에 마곡, 현재의 창릉 신도시라고 보면 되겠습니까?
예.
되겠습니다.
아, 그렇게 좋으시면 본인이 좀 사시면 어떨까요?
예, 저도 하나 샀습니다.
아, 진짜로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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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샀습니다. 제가 나중에 계약서와 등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인증. 예.
그거 인증 꼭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
여기, 여기라고 합니다. 이거. 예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, 관심 없으시면 과감하게 그냥 스킵하시고, 예, 관심 없는데 억지로 막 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
아유, 그럼요. 당연하죠.
예.
모든 투자.
한번 모델하우스 한번 볼까요?
예.
아, 어우, 이, 아, 괜찮네. 근데 약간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느낌인데요.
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요?
네.
아유, 무슨 말씀.
아, 그렇습니다.
열어보지도 않고 없다 그러면 어떡해.
아, 그래요? 여기 여기 다 있구나. 네.
여기 컨셉은요, 몸만 들어와라예요.
아,
네.
아, 열, 열 대가 많네요.
응? 이게 다가 아니에요.
네.
수납 또 보여드릴게요.
아, 그건 되게 주방이 크네요.
예, 수납은 많죠? 그다음 냉당, 냉장고, 냉동고.
아, 진짜 있네.
<laughs>
네. 네.
음, 세탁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옆방 한번 가볼게요. 요거는 직사각형 투룸. 저건 정사각형이고 요건 직사각형.
어,
나는 요게 마음에 들어요.
이건 원룸이네요?
음, 방 하나, 방 하나, 거실 하나.
아, 방 하나 거실 하나.
네. 평수는 똑같이 아홉 평에서 조금 빠져요.
아,
옆에 있는 정사각형이랑. 여기도 다 있죠?
예.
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요. 냉장고, 냉동고 있고요.
어, 진짜 있다.
가끔 북한산 보여요. 이중창에 두 개니까 사중창. 자외선, 그 다음에 소음 이런 거부터 자유롭죠.
구경 잘하고 갑니다. 예. 잘 보고 오셨나요? 여기 지나가는 번호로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, 뭐 김기자 채널 보고 연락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이죠. 오늘 어떻게 됐을까 코너에서는 엠앤에이 전문가라던 이태임 씨의 남편이 사실은 주가 조작꾼이라는 사실을 한번 더 심도 깊게 파고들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 이태임 씨의 남편 오아무개 씨, 이분은 또 오씨인데요. 이 오씨가 구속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제가 됐는데, 오씨 등은 이 주가를 부양해주겠다면서 십사억 원을 받아 챙긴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일요신문이 입수한 오씨 사건 판결문에 따르면 검찰과 법원은 오씨 등이 주식 관련 사기를 쳤다고 판단을 했고, 일 심에서 징역 삼 년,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오씨, 그러니까 집행유예로 풀려서 이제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거죠. 하지만 서울고등법원은 이 심에서 오씨에 대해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구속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이제 나왔을 것 같아요. 나오거나 뭐 한두 달 남았거나. 여성 연예인들이 결혼을 하면서 이 남편에 대해서 보통 베일로 쌓여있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아요. 뭐 사업가다, 증권업계 관계자다, 엠앤에이 전문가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그것처럼 이태임 씨 남편도 뭐 이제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. 지난해 이천십팔 년 삼월 결혼과 함께 갑자기 은퇴를 선언한 배우 이태임 씨. 그런데 이태임 씨의 은퇴 시점은 남편인 오 씨의 검찰 수사와 맞물려 돌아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당시 이태임 씨는 소속사와 상의 없이 에스엔에스에 고통스럽고 힘들었다면서 갑작스러운 은퇴를 선언했는데요. 당시는 오 씨가 검찰 수사 도중 구속이 된 시점이었습니다. 알고 보니까 남편이 구속이 되면서 이태임 씨도 은퇴를 선언해버린 거죠. 그리고 삼월 십육일 오 씨는 함께 범행을 저지른 장아무개 씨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오 씨 관련 사건을 수사한 곳은 서울 남부지검입니다. 증권범죄를 주로 수사를 하는 곳이죠. 주가 조작 세력 수사를 전담을 하는 곳이었는데 이 오 씨가 주가를 관리해주겠다면서 사기를 쳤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. 검찰 공소사실에 따르면 오 씨는 상장사인 H사 주가를 조작하던 세력들로부터 제안을 받는데요. 시세 조종성 주문을 통해서 주가를 띄워달라는 것입니다. 실제 이천십사 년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H회사가 육 일 연속 하한가를 기록하면서 오씨 등을 찾아와 하한가를 풀어달라며 그 대가로 십사억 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. 영화 작전의 시작 같은 거죠. 이에 오씨는 가능하다, 날 믿어달라 하면서 인위적인 시세조종성 주문을 통해서 하한가를 종료시킬 수 있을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오씨는 실제 일을 할 의도가 전혀 없었죠. 오씨 등은 이미 H사 주가가 상당 기간 동안 하한가를 지속하고 있어서 곧 하한가를 벗어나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겁니다. 어차피 곧 하한가 벗어나는데 내가 안 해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돈이나 좀 챙겨볼까? 주가가 상승할 경우 마치 자신들이 시세 조종을 해서 주가가 상승한 것처럼 행세하려 했다는 게 검찰의 판단이었습니다. 실제 H사의 주가는 팔만 삼천 원에서 육 거래일 연속 하한가, 육 연속 하한가를 맞으면서 이만 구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팔만 삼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내리꽂은 건데요. 이 오씨가 제안을 승낙한 지 얼마 뒤인 구월 십오일 하한가가 풀리며 이, 삼 퍼센트의 수준의 하락으로 장을 마쳤습니다. 그러자 오씨는 이를 제안한 세력에게 내가 시세 조종을 해서 하한가를 막았다고 속였습니다. 이틀 뒤인 구월 십칠일부터 십사억 원 규모의 수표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돈을 받았죠. 검찰 수사를 대비한 오씨는 오씨의 친형이나 지인 등의 이름으로 수표를 찾거나 아니면 그들 이름으로 사용하도록 해서 범죄 수익을 은닉을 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 심 재판부는 이 사건 사기 범행으로 인한 피해액이 십사억 원으로 막대하고 피고인들은 시세조종 명목으로 피해자들로부터 금원을 편취한 것이어서 죄질이 나쁘다면서, 하지만 이 사건 범행을 모두 인정하고 이를 반성하고 있으며 피고인들이 사기 피해자들과 합의해 처벌을 원치 않는 점을 감안했다면서 징역 삼 년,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. 그러니까 반성문을 잘 써서 실형을 막은 거죠. 하지만 오씨는 이에 만족하지 않았죠. 나는 집행유예 사 년도 길어 자유의 몸을 찾았지만 집행유예 사 년이 몹시 싫었나 봅니다. 형이 무겁다면서 항소를 한 거죠. 사실 집행유예만 받은 것도 대단한 것 같은데 이 반성문 효과, 이 버프를 받아서 바로 집행유예로 나왔지만 그것도 만족 못한다. 난 무죄다 이런 건가요? 모르겠지만 어쨌건 항소를 했고 검찰도 집행유예 형은 너무 가볍다면서 또 역시 항소를 했죠. 그리고 이심 재판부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택했습니다. 괜히 항소했다가 그냥 깜빵 들어가 버렸어요. 형이 가볍다는 검찰의 손을 들어준 건데요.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일 서울고등법원 형사 이 부 재판부는 오 씨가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면서도 이 오 씨가 주가 조작임을 알면서도 사기를 쳤고, 그러니까 이걸 하면 주가 조작이고 안 하면 사기인데, 그러니까 알면서도 사기를 쳤다는 게 참 나쁘다. 그리고 범행을 오 씨가 주도했음에도 검찰 등에서 거짓된 진술을 했다며 죄질이 좋지 않음을 강조했습니다. 자기가 주도했는데 나 주도범 아니에요 뭐 이러다가 오히려 거짓말이 들통나서 실형까지 가버린 거죠. 재판부는 피해자들이 H사 주가 부양을 위해서 이 시세 조종을 하는 사람을 어쨌건 찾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시세 조종을 하는 사람을 찾다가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피해자들에게도 범행의 발생에 일정 부분 책임이 있는데, 그러나 오 씨가 주가 부양이 절실한, 정말 자기 돈이 막 개박살나고 있는 거를 보고 있는 이 피해자들의 절박한 사정, 이걸 이용해서 주식가격 시세 조종을 해줄 수 있는 것처럼 피해자들을 적극적으로 기망을 하고 금전을 편취한 것으로 볼 때 그 범행 수법이나 내용이 매우 나쁘다고 판결문에 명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 씨는 이 사건 범행을 주도했으면서도 같이 기소된 그 장씨, 그 장씨가 해외에 있음을 기회 삼아 범행을 장씨가 주도한 것으로 허위로 주장을 했다는 거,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지적을 하면서 이에 대해 집행유예형은 너무 가볍다고 판단해 이심 재판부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과 함께 구속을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지금 계산을 해보면 아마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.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받았기 때문에 아마 한 삼 개월 전쯤 나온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전국에서 주가 관리라는 이름하에 주가 조작을 시도하는 사람들은 크게 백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들 사이에서 오 씨는 가명으로 활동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. 이태임 씨의 결혼 당시만 해도 엠앤에이 전문가로 기사에 나왔지만 주가 조작을 통해 거액의 수익을 쫓는 사람들 중 하나였다는 얘기였죠. 오 씨를 안다는 한 증권 전문가는 오 씨는 본명이 아니라 가명으로 활동을 했고 주가 조작의 총사령관은 아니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. 주가 조작 세력들 사이에서는 이런 사건은 흔히 발생하는 일이라는 게 이 관계자의 설명이었습니다. 전문가는 원래 주가를 띄울 때는 두 세력 이상이 함께 들어가서 주가를 올린 뒤에 처분을 하곤 하는데 세력 간에 이견이 발생하면 서로 고소고발이 이뤄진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십억 원 정도를 서로 성공 보수로 주는 것은 많이 주는 것도 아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십억 원 정도를 주면서 주가 조작을 하는 거는 흔히 있는 일이고, 뭐 오 씨도 주가 조작 세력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그냥 꽁으로 먹으려다가 이게 사기로 들통나서 결국 처벌까지 받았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. 판사 출신 전관 변호사를 쓰면서 재판에 임했던 이 오 씨. 그런데 오 씨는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법조계에서는 상고를 하더라도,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가더라도 크게 달라질 게 없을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. 한 판사 출신의 변호사는 대법원은 징역 십 년 이상의 양형 부당을 다투거나 사실관계를 다퉈야 하는데 죄를 인정했다면 대법원에 가서 다룰 수 있는 게 없다면서 상고를 해봐야 바뀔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풀이를 했죠.
아마 자신의 선택을 굉장히 후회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괜히 항소했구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다른 사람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기시거나 또 이제 오씨에 관한 근황을 아시는 분은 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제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끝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이십만 가자!